안녕하세요, 선수입니다. 이 컨트롤 박스가 나갑니다. 요건 컨트롤 박스가 좀 심플하죠. 요거는 이제 온도 한 개로 이제 모터 4개를 제어하는 컨트롤 박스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요 모터 스위치는 개별 제어 방식에서 요거를 따로따로 움직일 수 있는 방식입니다. 요거 이제 제일 먼저 받으시면은 여기 단자대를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전선 연결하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전선 연결하는 거 뭐 어렵진 않고, 여기 이제 제일 왼쪽에 이제 입력 전원 들어갑니다. 220V. 그리고 DC 모터, 개폐기 모터죠. 개폐기 모터 1, 2, 3, 4번 4개 들어가고, 여기 주황색 온도 센서, 온도 센서는 여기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짧으시면은 연장하셔가지고 일반 개폐기 선이나 이런 거 똑같습니다. 연장하 쓰시면 되고, 뒤에 보면 원격 열림과 원격 닫힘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스마트 플러그를 이용해서 이제 휴대폰으로 이제 제어할 수 있도록 이제 단자를 만들어 놓은 건데, 제 같은 경우는 요 스마트 플러그 요거로 지금 만들어 가지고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제 거는 이제 이게는 플램 하는 거고, 인터넷에 보시면 스마트 플러그라고 치시면 종류가 많이 나옵니다. 그거를 이제 사셔가지고 요거처럼 연결을 하시면은 원격으로 움직일 수 있다. 그걸 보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되고 난 다음에 요거를 이제 다 하고 난 다음에 요걸 차단기를 올리면 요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여기 이제 온도 센서에 이제 불이 들어오거든요. 하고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거 이제 모터를 요 이제 수동으로 밑으로 하면 요 스위치가 수동이거든요. 수동으로 이제 올리고 내리고, 여기도 불이 들어오죠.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면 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하셔가지고 모터가 이제 정상적으로 움직이는지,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는지 한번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 이제 불이 안 들어오면은, 보통 휴즈가 끊어지면은 이렇게 불이 안 들어옵니다. 불이 안 들어오니까 만약에 불이 안 들어오면 휴즈 끊어졌는지 한번 확인하시고, 모터는 움직이는데 불이 안 들어온다 그러면 여기 전구가 나간 겁니다. 전구 나가는 거는 여기 예비 부속이 있으니까 운영에는 상관없으니까 그 디스플레이를 해야 되는 거니까 그거 한번 여유가 되실 때 바꾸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제 요 이제 자동 제어 되는 거는 이제 온도로 움직입니다. 온도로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에서 OP, OP, OP하고 CL, CL은 닫히는 온도거든요. 요거 설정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열리거나 닫히는 건 다 설정을 해드렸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요거 쓰시다가 뭐 어차피 뭐 안 되면 저한테 전화를 주실 건데, 가끔 가다가 낙뢰를 맞아 버릴 경우가 있습니다. 낙뢰를 맞아서 이렇게 불이 다 꺼져 버리죠. 그런데 이때도 수동은 됩니다. 수동으로는 움직일 수 있으니까 비상시에도 이렇게 제어를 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있다 하는 거, 뭐 요거는 참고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휴대폰으로 하는 거 한번 알려드리면, 요거를 이제 위쪽으로 해 놓으면은 이제 온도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온도에 의해서 지금 같은 경우 디스플레이가 숫자가 화살표 위쪽으로 와 있잖아. 그러니까 위로 열어라 라고 지금 입력이 나오고 있는데, 내가 휴대폰으로 인위적으로 좀 닫거나 비가 온다거나 이럴 때 좀 열거나 좀 닫고 싶다. 그럴 때는 이제 여기 휴대폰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열림, 여기 불이 들어오죠. 그리고 닫힘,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보통 이제 열림이나 닫힘을 하면은 100% 열리거나 닫히게 되거든요. 근데 비 올 때 이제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열어야 된다거나 또는 아침에 추울 때 내가 인위적으로 농장에 가지 않지만 어느 정도 중간쯤 부분에서 멈춰야 되겠다 하면은 이렇게 불을 두 개 다 이렇게 들어오게 만들어 놓으면은 여기 불이 들어오죠. 불이 들어오면서 이제 제어권이 죽으면서 이제 그 위치에서 스탠바이, 그냥 대기 상태가 됩니다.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런 기능도 있으면 참고하셔가지고 움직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심플하니까 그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